반갑습니다, 여러분. 해수법사입니다. 오늘은 백팔 배 방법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따라 하셔가지고 다이어트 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합장. 자, 이렇게 하면 크리스찬, 이렇게 하면 불교, 이렇게 알고 있죠. 예. 자, 합장이 중요한데 절할 때는 제가 조계종에 예전에 어, 수계를 받고 이 절하는 법을 제대로 배워서 지금 십 년째 행하고 있습니다. 자, 합장을 제대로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을 붙입니다. 그리고 앞모습으로 봤을 때 옆구리를 붙여야 됩니다. 예. 알겠죠? 이렇게 딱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돼야 됩니다. 요게 떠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 공무원 시험 되게 해주세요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요게 붙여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옆에서 봤을 때 여러분 손가락 모양을 잘 보셔야 됩니다. 손가락 모양을. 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아이고 부처님 나무관세음보살 하는 분도 있고 아이고 부처님 이러는 분도 있습니다. 자, 정석은 여러분 손가락이 다 붙어야 됩니다. 붙고 합하고, 자, 사십오 도의 각도로 제 옆구리에 붙입니다. 붙이고 제일 중요한 거 요 엄지가, 요놈의 아상 엄지가 붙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사람들은 부처님 앞에서 아상이 높기 때문에 절을 하면서도 하기 싫어가지고 요게 올라옵니다. 예. 어떤 분들 스님도 요렇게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 예. 자, 이거를 붙여야 이게 이 엄지가 나를 의미하거든요. 나, 나, 내가 숙인다. 자, 손가락부터 숙여야 절을 하겠죠. 손가락이 올라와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붙이면 내 마음도 좀 누그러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옆구리에 붙이고 사십오 도로 이 상태로 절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다리를 보겠습니다. 다리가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이리저리 하면 안 되겠죠? 예, 요거는 영구가 하는 것이고 다리를 이렇게 붙입니다. 자, 붙이고 딱 시작하는 겁니다. 합장할 때 손을 붙이고 옆구리 붙이고 엄지 붙이고 하는 겁니다. 자, 옆모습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무릎을 붙였죠. 이 상태에서 여러분 항상 방석이 있어야 됩니다. 무릎 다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걸 제대로 배우지 않으면 무릎을 상할 수가 있습니다. 절을 백팔 배를 하면. 자, 이대로 붙인 상태에서 무릎 그대로 꿍, 꿍 갖다 댑니다. 꿍. 자, 옆에 붙였죠. 엄지 붙였죠. 사십오 도. 자, 이 상태에서 내려가는데 그대로 자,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자, 이대로 가서 바로 이게 일 번입니다. 여러분, 이게 일 번입니다. 빠테로 자세처럼 이렇게 일 번입니다. 자, 여기서 일단 짚고 나서 고개를 숙이고 바닥에 닿아야 됩니다. 여러분, 바닥에 닿고 이렇게 손을 올려줍니다. 자, 이 손을 올리는 의미는 더 내려갈 곳이 없어서 땅을 올리는 겁니다. 부처님 밑으로. 부처님을 더 올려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반복합니다. 다시 손을 짚고 다시 이 자세, 기마 자세. 자, 여기서 바로 돌아옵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그냥 바로 그대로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발꿈치 세우고 이대로 그대로 일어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죠? 항상 어, 절하는 것도 좋지만 바른 방법을 해야 무릎이 안 다치고 백팔 배를 해도 어, 몸에 운동이 되고 무릎이 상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오늘 이 방법으로 한번 아침마다 백팔 배를 하는 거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